상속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누군가가 사망했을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재산과 신분상의 지위를 물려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자식이, 자식이 사망하면 부모님이 상속을 받게 되죠. 그렇다면 만약 내가 사망했는데 부모님도 안 계시고 자식도 없고 다른 친척도 전혀 없다면 내 재산은 누가 상속받게 될까요? 죽음은 끝을 의미하지만 죽어야만 시작되는 것이 상속입니다. 누군가의 죽음으로 상속은 시작되죠. 이것을 상속 개시라고 합니다. 이때 사망에 상속을 하는 사람을 피상속인이라고 하고 상속을 받는 사람을 상속인이라고 합니다. 나를 포함해 형제, 자매, 부모님, 부모님의 부모님, 자녀, 자녀의 자녀 같은 가족 구성원을 흔히 같은 피를 나누었다고 해서 혈연관계라고 합니다. 혈연관계 중에서 수직으로 이루어진, 쉽게 말해 형제자매나 이모 삼촌을 제외한 가족 구성원을 직계라고 하고 형제자매나 이모 삼촌은 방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 중에서 나를 중심으로 아래에 있는 세대, 쉽게 말해 자녀나 손자녀 같은 가족 구성원을 비속이라고 하고 위에 있는 세대를 존속이라고 합니다. 사망한 사람의 재산을 누가 상속받는가에 대해선 민법에 나와 있습니다. 민법 제천조에 의하면 일 순위가 되는 사람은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 쉽게 말해 사망한 사람의 자녀가 됩니다. 만약 자녀가 없을 경우 손자녀가 일 순위가 됩니다. 직계 비속이 없을 경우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 쉽게 말해 사망한 사람의 부모님이 일 순위가 됩니다. 만약 부모님이 안 계실 경우 할머니, 할아버지가 일 순위가 됩니다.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있다면 직계 비속, 직계 존속과 같은 순위입니다. 직계 비속이 있을 경우 직계 비속과 배우자가 일 순위, 직계 비속이 없을 경우 직계 존속과 배우자가 일 순위가 됩니다. 만약 둘 다 없을 경우 배우자가 단독 상속인이 됩니다. 이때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는 해당되지 않고 혼인신고를 해서 법적으로 인정받는 배우자만 해당됩니다. 배우자, 직계 비속, 직계 존속이 없을 경우 피상속인의 형제자매가 일 순위가 되고 형제자매도 없을 경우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이 일 순위가 되는데 이때 삼촌인 이모 삼촌이 먼저 일 순위가 되고 삼촌도 없을 경우 사촌인 조카의 자녀, 사촌 형제가 일 순위가 됩니다. 이런 관계 이외의 사람은 상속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오촌 이상 관계에 있는 사촌 형제의 자식이나 당숙 같은 사람은 상속인 자격이 처음부터 없다는 것이죠. 만약 배우자, 직계비속, 직계존속, 형제자매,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이 모두 없다면 어떨까요? 이건 역시 민법에 정해져 있는데 민법 제천오십칠 조의 이를 보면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 동거자, 가족이 아닌데도 가족처럼 살며 간호해주거나 부양해준 지인이나 간병인이 상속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특별연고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특별연고자도 없다면, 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모든 사람이 사망해서 진짜 아무도 없다면 그때는 민법 제천오십팔 조에 의해 유산은 국가에 귀속됩니다.
물론 이런 일이 일어난 사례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내가 사망할 때 법에서 정한 관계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확률이 아주 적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본에선 이런 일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상속인이 없으면 유산이 국가에 귀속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 귀속된 유산이 일조 이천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실제 상속인이 아무도 없어서 귀속되는 경우도 있고 상속 과정이 귀찮아서 모두가 포기하는 바람에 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고령화 사회가 계속되고 있어 앞으로 귀속 유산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